안녕하세요. 공구리 사용설명서 채널을 구독해주시고 시청해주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공구리 사용설명서의 이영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트윈모션을 노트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이 설정을 해주셔야지만 돼요. 어떤 설정이냐면 노트북에서는 그래픽카드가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을 사용하는 노트북이 있어요. 그래서 가끔 이제 외장 그래픽이 되게 좋단 말이에요. 근데 외장 그래픽을 탑재한 노트북임에도 불구하고 막 좋은 그래픽 사양임에도 불구하고 막 트윈모션이 버벅거리거나 막 느려서 막 사용을 못 하세요. 그래서 막 저한테 물으시는 게 어, 노트북 좋은 거 사용해도 되게 느리다, 트윈모션이 어떻게 해야 되냐. 그래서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됐는데, 어떤 설정이냐면 어, 바탕화면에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은 메뉴 중에 엔비디아 제어판이라는 탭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픽카드가 외장 그래픽을 사용하시고 이제 그래픽카드의 드라이버를 엔비디아를 까셨다면 엔비디아 제어판을 마우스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팝업 창이 하나 뜨실 거예요. 이 팝업 창이 뭐 컴퓨터 사양마다 좀 다를 텐데 조금 천천히 뜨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좀 기다려 주세요. 이게 계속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어 막 여러 창이 열리게 돼요. 좀 기다려 주시게 되면은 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제 엔비디아 제어판 팝업 창이 뜨시게 될 거예요. 여기에 왼쪽 마우스 있는 위치 쪽에 쓰리디 설정 관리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이 쓰리디 설정 관리라는 부분을 마우스로 선택을 해주시고 마우스 있는 위치 쪽에 프로그램 설정 탭이 있어요. 이 프로그램 설정 탭을 마우스로 선택을 해주시게 되면은 프로그램 설정 탭으로 넘어가게 되고요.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어, 사용자 정의할 프로그램 선택이라 그래서 프로그램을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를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뭐 트윈모션을 바로 선택하실 수도 있고요. 이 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은 트윈모션을 찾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네, 트윈모션을 찾은 다음에 선택한 프로그램 추가 눌러주시게 되면 하단에 이 프로그램에 대한 기본 그래픽 프로세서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 여기서 전역 설정이라고 되어 있으실 거예요. 아마 기본적으로 이 설정을 맞추지 않으셨다면 여기서 고성능 엔비디아 프로세서를 마우스로 선택해 주세요. 그러고 나서 하단에 적용 버튼을 눌러 주시게 되면 앞으로 트윈모션을 실행하거나 구동했을 때에 어, 노트북에 있는 내장 그래픽과 외장 그래픽 중에 외장 그래픽, 즉 고사양의 그래픽 카드를 사용해서 트윈모션을 구동하게끔 설정을 맞춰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설정을 안 하고 노트북을 사용하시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윈도우에서 어, 프로그램 이거 별도로 맞춰주지 않게 되면은 내장 그래픽을 사용해서 되게 느려진단 말이에요. 분명히 외장 그래픽, 즉 내가 정말 고사양의 그래픽 카드를 어, 탑재해서 노트북을 사용함에 있어서 불구하고 되게 느려요. 그래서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유저시라면 꼭 이 설정을 맞춰 주셔야지만 좀 더 내가 노트북에서 트윈모션을 구동하실 때 좀 더 편리하고 빠르게 구동하실 수가 있고, 어, 렌더링을 돌릴 때 좀 튕기는 현상이라든지 작업하실 때 튕기는 현상을 방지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정말 간단하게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